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2022학년도 4월 학평, 자, 세계사 저는 박세훈이고요. 자, 여러분 시험 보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지금부터 세계사 여러분들 시험 어떻게 보셨을지 저도 굉장히 궁금한데, 자, 이 시간에 총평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이어서 본 문제 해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총평입니다. 여러분 오늘 시험지에서 이 문구 보면서 시작하셨죠? 겨울이 길면 봄은 더욱 따뜻하리. 네, 좋은 말인데요. 자, 우리 세계사 시험 가지고 이 문장 다시 한번 저도 생각을 해봤습니다. 딱 생각나는 이제 문장이 있었는데, 자, 겨울. 일단 이 겨울이 길다. 이 세계사라는 이 시험이 공부를 할 때 굉장히 다른 과목에 비해서 양이 많다 보니까 조금 이제 시간이 걸리는 건 사실이 맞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한 번 돌리는 건 조금 길 수도 있다. 즉, 뭐 어떤 강의가 됐든 어떤 교재가 됐든 1회독을 완전히 한번 이렇게 쭉 다 처음부터 끝까지 하게 되는 거. 우리 세계사 공부 여러분들은 하고 있으니까 알겠지만, 예를 들면 4대 문명에서 시작해서 제2차 세계대전 넘어 뭐 냉전의 완화까지, 거기까지 이제 공부를 할 때 시간은 좀 걸리죠. 분명히 양적으로도 어느 정도 분명히 이제 비중이 있는 게 사실입니다. 자, 하지만 이 그런 공부의 기간이 길지만 이 또 찬란한 또 봄이 오지 않습니까? 자, 그 봄은 어땠습니까? 그걸 성과라고 한다면 그 성과는 가장 빨리 나오리. 바로 그런 과목입니다. 제대로 한번 이렇게 공부를 해놓게 되면 물론 그 뒤에 반복을 좀 해주면서 2회독, 3회독, 그다음 조금 이렇게 연습, 대비 이런 것들을 좀 분명히 따라주긴 하겠지만, 어쨌든 한번 일정한 그 양을 소화를 했다라고 하면 그 뒤로는 그 어떤 과목보다 가장 빠르게 성과가 나오게 될 겁니다. 분명히 여러분들이 일정량 이상의 그 분량 소화만 해준다면 등급이 순식간에 이제 2등급까지는 순식간에 올라가게 되고요. 그다음에 1등급은 당연히 이제 그 수능 보는 그 순간까지도 반복을 열심히 해주면서 대비를 하게 되면 너무나 안정적으로 다른 어떤 과목보다 빠르게 고민 없이 문제들이 착착착 해결이 되면서 여러분들이 맞이를 하시게 될 겁니다. 분명히 보장을 해드리고 그동안에 이미 충분히 이런 사례들이 이제 증명이 된 과목이 바로 우리 세계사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과정 이미 너무 잘 하고 계시고요. 자, 오늘 4월 학평이었습니다. 난도 얘기는 크게 들을 필요는 없습니다. 무난했고요. 여러분들 잘 푸신 친구들은 아, 내가 잘하고 있구나 확신을 가져주시면 되겠고요. 조금 어려웠다, 이 부분 좀 틀리면서 부족했다, 그 친구들은 잘한 거는 잘한 것대로 본인에게 칭찬을 해주시고 틀린 것들 부족했던 부분들은 잘 됐다. 이참에 여기 다시 콕 집어서 다시 한번 그 부분 개념 강의를 찾아주시거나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개념을 다시 처음부터 찬찬히 이렇게 반복을 해주셔도 좋겠습니다. 그래서 부족한 부분 찾아가고 가는 것이고요. 이것이 절대 여러분들 어떤 평가의 지표가 될 수는 없는 시험입니다. 문항 난이도는 정말 적절하게 우리 친구들이 잘 공부를 하고 있는지 체크를 하기 위한 좋은 적절한 문제들이었기 때문에 유의미한 것들만 여러분들이 가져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역별로 어떻게 이제 배치가 되는지 한번 볼 텐데요. 4대 문명 문제로 깔끔하게 시작을 해가지고 우리 세계사, 중국사, 서양사, 서아시아사, 일본사, 인도사 이렇게 있는데 눈에 확 띄죠. 바로 서양사의 비중입니다. 서양사가 제 생각에는 좀 더 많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이 실제로 보시게 될 본수능보다는 좀 더 많이 나오는 이제 경향이 보였는데 실제로 수능으로 가시게 되면 제 생각에는 이제 서양사가 지금 11문제 정도나 이렇게 출제가 되었는데 여기에 있는 개수가 이제 조금은 줄어들겠죠. 조금으로 줄어들면서 서아시아 쪽으로 좀 더 갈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각국사를 소홀히 하면 안 된다라는 얘기만 이제 얘기를 드리고 싶은 겁니다. 요것만 보면 서양사가 너무나 압도적인데 여기 부분이 뭐 중국사든 아니면 이제 서아시아사든 이쪽으로 좀 갈 확률이 있다. 각국사 비중 절대 절대 무시하면 안 됩니다. 근데 일단은 이번 4월 학평에서는 등급을 이렇게 점수를 여러분들이 확보를 하는 데 있어서 서양사 비중이 굉장히 컸다라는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어떤 문항을 좀 특정지어서 살짝 한번 말씀을 드려본다면 우리 세계사에서는 결국엔 분수령이 되는 문제들이 연표 문제거나 그다음에 연표가 응용된 가와 나, 시기 사이 문제가 이제 전형적인 세계사에서 이게 변별력을 가르는 문제가 되는데 이번에는 딱히 그런 문제가 보이진 않습니다. 특히 시기도 뭐 어떤 연도가 필요한 게 아니라 어떤 특정 주제의 이 흐름만 잘 알고 있으면 풀 수 있는 그런 문제들로 구성이 돼 있어요. 그래서 어떤 연표, 시기적 감각에 대한 암기 부담 이런 것들은 없는 문제로 출제가 됐지만 하지만 여러분 본수능을 우리가 대비하기 위해서 연습하는 과정이죠. 본수능에서는 반드시 변별력과 관련해서 이런 문제들 출제 항상 고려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비를 하실 때는 제가 함께하고 있는 뭐 수능 특강이든 앞으로 나올 수능 완성이든 플러스 알파 어떤 강의가 됐든 좀 더 난도를 높이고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 때 이 사건의 연도는 뭐였지? 이 사건의 세기는 뭐였지? 이런 것들은 계속 짚어주시면서 연습을 계속 해주실 필요가 있겠고요. 자, 대비표로 두 번째 유형입니다. 두 번째 유형은 바로 국가 찾기입니다. 요 유형이 최근 들어 요 유형보다 더 많이 더 심도 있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럴 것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더 앞으로도요. 자, 그래서 국가 찾기를 잘해야 돼요. 가 국가와 관련된 내용으로 옳은 것은 해서 그 자료에 나온 그 시기 주제뿐만이 아니라 이 국가랑 관련된 다른 시기 내용들이 있죠. 그 감각이 요즘 굉장히 중요하고 제가 이미 강조를 계속 개념 강의에서 많이 하고 있는데 자, 15번에 프랑스 문제, 가국가 프랑스를 찾는 거였고 17번은 에스파냐 찾는 거였고 20번은 이제 소련에 대한 이제 이야기를 묻는 건데 요거를 더 어렵게 하는 형태들이 나올 것이고 이 국가가 나올 수도 있지만 이 국가가 아닌 다른 국가로 제가 말씀드린 그런 유형으로 응용될 가능성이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런 부분들은요, 앞으로도 충분히 이제 좀 이따가 이제 여러분 본 해설에서 해설하면서도 말씀을 드릴 것이고 개념 강의에서도 계속 말씀드릴 것이고 앞으로 또 해설 또 강의를 하게 된다면 또 계속 강조를 드릴 그런 유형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본 강의에서 여러분들이 차근차근 이제 1번부터 20번까지 저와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설에서 만날게요.